어디로 도망가든 내가 찾아내겠어. 충격 화살이다! 충격 화살! 조용할 거전 중! 날아볼까?
이런 영상 여러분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하지 말고 다시. 그냥 해야겠다. 오늘은 평소 올렸던 영상과는 좀 다른 공지 비스무리한 영상입니다. 공지 영상입니다. 예. <laughs> 공지 영상. 검은 배경에 공지 영상이라고 하니까 좀 심각한 건가 싶으실 텐데 그런 건 아니고, 다름이 아니라 최근에, 최근도 아니지. 좀 예전부터 저처럼 소바 각화살 영상을 만들고 싶다는 연락이 여러분에게서 꽤 왔었습니다. 뭐 각화살 강의 영상 만들어도 괜찮냐, 자기가 찍은 소바 각화살 장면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도 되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왔었는데, 이거를 먼저 이야기를 하자면 각화살은 저만의 아이덴티티가 아닙니다. 예. 게임 내에서 누구든 연습만 한다면 할 수 있는 잡기술이죠. 만약에 혹시 본인도 소바로 유튜브를 하고 싶어가지고 저에게 뭐 따로 연락을 준다거나 그러려고 하셨으면, 예, 굳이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각화살은 저만의 유튜브 소재가 아니라 누구든 할 수 있고, 또 유튜브 하는 것도 저한테 굳이 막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네, 본인의 선택이니까요. 무튼 그래서 이러한 연락이 DM으로도 좀 오고 했었는데, 그러다가 딱 든 생각이 각화살 연구 또는 소바 플레이로 유튜브를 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 이미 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소바 영상 소스를 공유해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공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 앞부분 인트로에 보셨던 영상 속에 그런 소스들 있죠. 이걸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화살 관련 소스들은 전부 제가 직접 만든 거고, 편집 프로그램에 넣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렌더링을 해놨으니까 다운로드 받으셔서 잘 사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스 사용할 때 출처는 안 남기셔도 됩니다. 예, 남기실 필요 없고, 들어있는 소스들 잠깐 보여드리자면 소바 차징 게이지, 이거 0칸 차징, 0칸 튕김부터 2칸 튕김 풀 차징까지 다 있거든요. 네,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준비되어 있고, 그 안에서 또 1차징이랑 1.5 차징, 2차징이랑 2.5 차징 있죠. 이것도 나눠놨습니다. 이거 나눈 이유는 소바 유저분들이 이 같은 파워의 차징이라 하더라도 표현하는 게 전부 다 다르더라고요. 이거를 1차징으로 공부하신 분들은 1차징이라 부르고, 1.5 차징이라 부른 사람은 1.5 차징이라 부르고, 본인이 표현하기 더 편한 소스를 골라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해드렸고, 그리고 혹시 소바 안에서 모르시는 분들 말씀드리자면 이 1차징이랑 1.5 차징 있죠? 이거 두 개 똑같이 날아갑니다. 파워는 똑같아요. 근데 이제 표현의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뭘 쓸지 몰라가지고 일단 다 준비를 해놨고, 영상 만약에 만드실 때 본인이 생각하기에 편한 위치에다가 크기 적당하게 조절해서 배치만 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만약에 각화살 강영상, 연구영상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제 이 소스를 활용하는 걸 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차징이나 튕김을 알려줄 때 이 텍스트로 알려주는 것보다 이미지로 딱 직관적으로 알려주는 게 훨씬 더 기억에 잘 남거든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 그래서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 소스들은 이제 이거는 소바 관련 각종 소스들인데 약간 예능식으로 편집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쓰기 좋게 그냥 모아뒀습니다. 많지는 않습니다. 예, 많지는 않고. 아, 여기 안에 이게 들어가 있네요. 잠깐만. 각화살 강의 영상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 있죠? 조준점이나 UI 되는 곳 알려주는 거. 이거 동그라미랑 화살표로 두 개 만들어 놨거든요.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경악하는 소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놀랄 때, 제가 원래 이거 블렌더 3D에서 썸네일용으로 그냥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미지가 꽤 찰져가지고 이거를 약간 흔드는 효과와 함께, 그리고 톰 비명소리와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 그냥 뭐 놀라는 상황 때 이럴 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민망해서 웃는 소바는 각화살 실패하고 이모티콘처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막 대신.
충격 화살이다. 지역시야 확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대장전 중.
클럽.
찾았어.
설명하는 소바 이미지는 이거는 각화살 강의 영상에 조금 더 쓰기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미지거든요. 이미지를 딱 불러가지고 뭐 손바닥 옆에 텍스트를 뭐 여기에 기대주세요 뭐 이렇게 쓰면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넣어놨고, 전신 이미지, 반신 이미지, 프로필 이미지, 이건 그냥 썸네일용입니다. 혹시 쓰실 분들 쓰시고, 뭐 프사로 쓰실 분들도 그냥 쓰시고, 예, 이거는 그냥 자유롭게 여러분들 생각 안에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픽창 화면 소스는 우리가 자주 보는 소바 픽창 화면 있죠? 여기에 소바만 따져 있는 거고, 소바가 유도하는 구독과 좋아요는 이제 본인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유도하고 싶다 싶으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좀 붙어 있는데 이 간격이 길어서 아마 두 개로 나뉘어야 될 겁니다. 그걸 나뉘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네마틱 바는 약간 멋있는 매드무비 느낌 낼 때 쓰면 좋고요. 신나서 춤추는 소바는 각화살 클러치하고 딱 띄워서 세레머니 하듯이 쓰면 좋을 겁니다.
버티라고 했지 잡지 말라고는 안 했는데.
그치만 여기서 한조님이 야, 역시 그럴 줄 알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죽었다. 근데 신중하게 계산하는 소바도 각화살 쏘기 전에 약간 계산하거나 이런 상황에 딱 잠깐 썼다가 빠져도 좋고,
충격 화살이다. 충격 화살.
흐뭇한 미소 짓는 소바는 네, 그냥 뭐 이런 겁니다. 까딱까딱 거리는 거. 이거는 뭐 여러분께서 쓸만할 때 그냥 써주세요. 지금 어디 써야 될지는 저는 감은 안 잡히네. 네, 이 정도로 간단한 소스들만 그냥 추가로 넣어놓고 잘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입니다. <laughs> 아, 저는 이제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써주세요.